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탄예수교회 이용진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은혜와 자비와 긍휼이 여러분들의 삶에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의 교회와 여러분들의 삶의 터전 위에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고 큰 복을 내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때가 되어가면서 이 땅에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며 오늘도 몸부림치는 모든 사랑하는 종들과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큰 은총을 베푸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아멘. 예수님은 우리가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소금이다 라는 말이죠. 그런데 소금은 여기서 어떤 역할을 하는가 하면 맛을 내는 역할을 합니다. 소금이 부패를 방지하는 역할도 하죠. 근데 당시에, 당시에 소금은 대부분 맛을 내는 그런 역할로 사용되었습니다. 음식에 사용된 거죠. 우리도 음식에 소금을 넣어서 맛을 내지 않습니까? 간을 맞추지 않습니까? 소금으로 간을 맞추죠. 이처럼 우리가, 우리가 이 땅의 소금이다. 너희가 이 땅의 소금이다. 다시 말해서 이 땅은, 이 땅은 음식인데, 이 땅은 음식인데 우리가 소금이어서 우리가 이 땅에 간을 맞추는 사람이다. 우리가 있어야만 이 땅이, 이 땅이 맛있는 음식이 되고 이 땅이 살만한 곳이 된다. 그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이 땅은 원래 싱거운데, 이 땅은 맛이 없는데 우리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이 땅이 맛이 있어지는 것이죠. 의미가 있어지는 것이죠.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은 의미 없이 살고 있습니다. 어디로 갈지 모르죠. 무엇을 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무엇을 보아야 할지도 모르고 무엇을 추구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아무 생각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 빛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있음으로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우리를 보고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고 바른 길을 찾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있는 그 자리에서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보고 바른 길을 찾게 됩니까? 바른 길을 찾고 있습니까? 내가 바로 그런 존재이다라는 말입니다. 내가 소금이니까 내가 있으므로 이 땅이 의미가 있고 이 땅이 살만한 곳이고 이 땅이 가치가 있는 곳이다 하는 것을 사람들이 알게 되는 것이죠. 참으로 바른 삶을 살고 있다. 정말 옳은 삶을 살고 있다. 모범적인 삶을 살고 있다라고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그렇게 평가하고 평가하고 그들도 우리처럼 그렇게 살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우리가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예수님은 경고합니다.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어떻게 되는가 하는 그런 말씀이죠. 아무 쓸데가 없어진다는 말입니다. 소금이 그 맛을 잃는 경우가 있습니다. 소금이 어떤 경우에 그 맛을 잃는가? 여러 가지 의견이 있는데요. 그 소금이, 소금이 당시에 그 속에 이물질을 가지고 있으면, 이물질을 가지고 있으면 그 소금을 쓸 수가 없어서 밖에 버렸다고 합니다. 당시의 소금은 염전에서 만드는 소금이 아니라 암염, 그 산에서 캐는 소금이었기 때문에 그 속에 이물질, 흙 같은 게 들어가 있으면 그 소금은 쓸 수가 없는 거죠. 그 소금을 음식물에 넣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밖에 버리는 것입니다. 그러한 경우를 상정하고 말씀하시는 게 아닌가라고 추측을 해봅니다. 다시 말해서 소금에 이물질이 있어서 혹은 그 소금이 쓸데가 없어 맛을 내지 못해서 그 소금이 맛을 내지 못하는 그런 경우에 그 소금은 쓸데없어서 밖에 버려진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가운데 맛을 내지 못하는 소금이 있습니까? 아무런 의미 없는 소금이 있어요. 이 땅에서 내가 존재하는데 의미 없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아무런 교훈도 주지 못하고 아무런 모범도 되지 못하고 아무런 다름도 보이지 않는 그러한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이 땅은 싱거운데, 이 땅은 맛이 없는데, 이 땅은 살만하지 않는데, 이 땅은 비관적인데 우리가 있으므로 이 땅이 살만하게 되고 이 땅이 맛있게 되고 이 땅이 의미 있게 되고 이 땅이 살만한 곳이 되는데 내가, 내가 그 맛을 잃어버리면, 맛을 잃어버리면 의미 없는 존재가 되어서 이 땅에 아무런 의미를 줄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아무런 쓸데없는 소금이 된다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이 땅에서 쓸데없는 존재가 아닙니까? 내가 이 땅에서 무슨 의미를 주고 있습니까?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보고 나를 쳐다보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모범적인 삶을 살기를 결심하며 예수 그리스도께 나오는 그러한 의미 있는 삶을 내가 살고 있습니까? 만약에 내가 그런 의미 있는 삶, 이 땅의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이 땅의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인도하는 그러한 참된 의미가 있는 그러한 삶을 살지 못한다면, 못한다면 나는 아무 쓸데없는 존재이다라는 말입니다.
이 땅에서 여러분, 이 땅의 사람들과 동화되어서 그렇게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땅의 사람들과 함께하여서 아무런 다름이 없이 이 땅의 사람들이 하는 대로 그대로 하면서 이 땅의 사람들과 같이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한 삶이 의미 없는 삶입니다. 쓸데없는 삶입니다. 존재 가치가 없는 삶이지요. 무의미한 삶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무의미한 삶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땅의 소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땅의 소금처럼 살고 있습니까? 이 땅에 맛을 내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있습니까? 그러한 삶을 살지 못하면 나는 쓸데없는 삶입니다. 나는 무가치한 삶을 살고 있는 것이죠. 그러한 경우 어떻게 되는가 하면 사람들이 사람들이 그를 그를 밖에 버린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수동태가 쓰여졌는데요. 버려져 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버려진다는 것이죠. 누가 버린다는 것입니까? 사람들이 소금을 버린다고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왜? 쓸데없는 소금이니까, 이물질이 들어간 소금이니까, 혹은 맛을 내지 못하는 소금이니까 사람들이 그 소금을 밖에 버리는데요. 우리를 누가 버리겠습니까? 우리를 누가 밖에 버리겠습니까? 하나님이 버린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소금의 삶을 살지 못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버린다는 말씀입니다. 버려져라는 말은 그래서 신적 수동태입니다. Passivum divinum이라고 말하는 신적 수동태, 하나님의 성함을, 하나님의 존함을 거명하기가 싫어해서, 거명하지 않으려고 해서 수동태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버려진다는 것이죠. 누가 버린다는 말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다는 말입니다. 어떻게 할 때요? 소금이 그 맛을 잃을 때, 아무런 쓸데가 없을 때, 아무런 의미가 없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시면, 하나님 우리를 밖에 버리시면 어떻게 된다고요? 사람들이 밟고 지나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에게 밟힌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모욕과 멸시와 무시를 당하는 그러한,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빛으로 살고 소금으로 살아서 이 땅의 사람들에게 박해를 받는 것이 아니라 아무런 쓸데가 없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서, 무가치한 사람이 되어서, 쓸데없는 존재가 되어서 사람들에게 무시를 당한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비극적인 삶입니다. 여러분 혹시 그러한 삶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쓸데없는 삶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무의미한 삶, 무가치한 삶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밖에 버리는 그러한 삶을 혹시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 저 무가치한 존재, 저 무가치한 사람 하면서 우리를 무시하고 밟고 다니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소금 같은 삶을 살아야 됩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의미를 찾고, 우리를 보고 영생을 얻으며, 우리를 보고 구원에 나오는, 예수께로 나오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버려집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십니다. 어떻게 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다고요? 우리가 돈이 없을 때 버린다고요? 명예가 없을 때 버린다고요? 우리가 가난하게 살 때 버린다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맛을 잃을 때 우리를 버립니다. 맛을 잃을 때, 우리가 소금으로서의 가치를 잃을 때, 이 땅과 다르게 이 땅에 메시지를 주고, 이 땅에 교훈을 주고, 이 땅의 죄를 지적하고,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들을 예수께로 인도하는 그러한 맛을 잃을 때, 그러한 역할을 감당하지 못할 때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할 때에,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지 못할 때에, 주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그 명령을 준행하지 못할 때에, 맛을 잃을 때에 주님이 우리를 버리십니다. 주님이 우리를 버리시면 우리는 밖에 버려져서 사람에게 무시를 당하고 밟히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삶이 의미 있는 삶입니까? 어떤 삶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입니까? 어떠한 삶이 바람직한 삶입니까? 어떠한 삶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까? 소금 같은 삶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들에게 말씀을 선포하고 거룩한 삶을 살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는 그러한 삶을 살 때에 주님은 우리에게 칭찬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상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 반대는 비참한 결말을 갖고 있습니다. 비참한 결말을 맞이하는 삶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그러한 삶, 버려지는 삶, 밟히는 삶, 무시당하는 삶을 살지 말고 주님께 인정받고 주님이 칭찬하며 주님께 영광 돌려서 거룩한 나라에서 함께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여러분 기뻐하며 감사하며 의미 있는 삶, 소금의 삶, 빛의 삶, 주님이 인정하시는 삶, 주님이 칭찬하시는 삶, 주님과 함께하는 삶, 날마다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며 십자가를 지고 그 좁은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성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한 삶을 살기 위해서 오늘도 고민하고 애쓰고 노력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기를 소망하는 모든 사랑하는 주님의 권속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큰 은총과 큰 복을 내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샬롬!